쭈꾸미 갑오징어 채비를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은 결과물은 이렇게 이 에기에다가 낚싯줄 3호나 2호, 3호 정도를 이렇게 묶습니다. 봉돌에도 이렇게 묶습니다. 이렇게 묶어서 채비를 이제 낚시를 갈 때 미리 만들어서 가는 겁니다. 고수분들은 가서 직접 빨리빨리 할 수 있겠지만, 초보이신 분들이거나 여자분들 같이 갔을 때 이거 다 채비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가 힘드니까 미리미리 만들어서 가면 훨씬 편합니다. 이렇게 줄을 넣어서 두 번을 넣어줍니다. 그냥 일반 묶음 두 번을 넣어서 이렇게 끝에다가 오게끔 그냥 묶어줍니다. 묶어서 끄트머리는 잘라주고, 그러면 이렇게 쇼크리더가 됩니다. 이렇게 매서 미리 전날이나 전전날이나 이렇게 한 20, 30개 미리 만들어 놨다가 가서 바로바로 매서 하는 겁니다. 요것도 바로, 왜냐면 이게 가서 하면 막 바람 불고 껍데기 까고 엄청 귀찮은데, 누구 또 해주려면 그것도 일이고, 혼자서 이렇게 가시고 잘 하시는 분들은 바로바로 잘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, 초보자분들은 묶는데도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묶어 놓고 하면 채비도 빨리 터지고 빨리 매고, 그리고 요게 이렇게 이제 쇼크리더를 이렇게 해서 가면 무슨 점이 좋으냐, 이 걸린 채비만 터집니다. 이렇게 에기 걸리게끔만 해도 되고, 이렇게 짧게 쭈꾸미만 이렇게 해서 짧게 하시는 분 하고 싶으면 짧게 묶어서 하고, 좀 길게 해서 갑오징어를 좀 확률을 높이겠다 하면은 좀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두 번 묶은 거를 핀도레에다가 달아줍니다. 핀도레에는 그냥 이렇게 합사에다 묶어서 이렇게 벌려서 넣고 벌려서 넣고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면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물속에서 이렇게 가는데 봉돌이 걸리면 봉돌만 터집니다. 그리고 에기가 뭐 이렇게 밧줄에 걸렸다 그러면 이 에기만 터집니다. 그래서 둘 다 터지는 경우도 있는데 둘 다 다 걸리면 둘 다 다 터집니다. 근데 하나만 걸렸을 때는 하나만 터지기 때문에 훨씬 채비 손실도 적고, 그리고 채비도 그냥 바꾸면 되고, 뭐 여자친구 뭐 이렇게 아이들이랑 갔을 때도 직접 여자들도 이렇게 열어서 채비만 교환해 주면 되니까 훨씬 쉽게 빨리빨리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여자친구한테도 이렇게 세트로 한 몇 세트 이렇게 줍니다. 그러면 터져도 옆에서 떨어져서 할 때 직접 가지 않아도 직접 할 수도 있고, 나도 귀찮지 않고, 야, 낚시하다가 이거 채비 터졌다고 또 가서 해고 막 그러면은 걸리적거리는 것도 있고 자리도 뺏기고 <laughs> 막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보분들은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. 고수분들은 빨리빨리 매듭을 잘 매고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워킹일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뭐 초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훨씬 빨리빨리 쉽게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